혹시 소변에 거품이 오래 남거나 자주 붓고 피곤하신 적 있으신가요? 이런 증상들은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신장이 보내는 이상 신호일 수 있는데요. 침묵의 장기라고 불리는 신장은 평소엔 특별한 증상을 느낄 수 없지만 건강검진을 통해 이상이 발견되면 이미 기능이 많이 저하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좋아하시던 음식이나 취미를 포기해야 할 수도 있고 식단은 물론 일상까지 조절해야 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질 수 있는데요. 오늘도 건강가이드와 함께 하시면 신장이 나빠지기 전에 알아야 할 이상 신호와 신장 건강을 지켜주는 과일 세 가지, 그리고 신장을 지키는 생활 꿀팁까지 모두 알게 되실 거예요. 그럼 오늘의 건강 여행 시작합니다. 신장은 하루에도 여러 번 우리 몸속의 혈액을 걸러서 소변을 만들어내는 역할을 하는데요. 그런데 단순히 소변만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신장은 혈액 속의 노폐물과 독소를 걸러내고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수분과 염분의 균형을 조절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이 외에도 신장은 혈압을 일정하게 유지해주고 뼈 건강에도 도움을 주는 등 우리 몸이 건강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기관입니다. 현재 우리나라 성인 중 약 삼백만 명이 신장병으로 진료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 수치는 전체 성인의 약 십 퍼센트에 해당하며 결코 적지 않은 숫자인데요. 그런데 신장병은 대부분 갑자기 생기는 질병이 아닌 다른 질환이 오랫동안 진행되면서 서서히 신장의 기능을 망가뜨려 생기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신장을 위협하는 대표적인 원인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원인은 당뇨병입니다. 당뇨는 혈당이 비정상적으로 높은 상태가 지속되는 질환인데요. 혈당이 높아지면 혈관에 손상이 생기기 쉽고 신장은 수많은 혈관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많은 영향을 받게 됩니다. 마치 끈적한 설탕물이 매일 신장을 통과하는 것처럼 고혈당 상태는 신장의 모세혈관을 서서히 손상시키게 되는데요. 이렇게 혈관 손상이 누적되면 당뇨병성 신증이라는 신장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시점부터는 단백뇨가 나타나고 노폐물을 걸러주는 기능도 점차 떨어지게 되는데요. 결국 당뇨는 단순히 혈당의 문제가 아니라 신장을 무너뜨릴 수 있는 무서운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원인은 고혈압입니다. 혈압이 높아지면 그 압력이 고스란히 신장의 작은 혈관들에 전달되는데요. 고혈압이 지속되면 신장 혈관이 손상되고 혈액을 걸러내는 기능도 점점 떨어지게 됩니다. 반대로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다시 혈압이 더 높아지는 악순환이 반복될 수 있는데요. 고혈압과 신장은 강을 이어주는 다리처럼 한쪽이 무너지면 다리 전체가 무너지는 것과 같습니다.
세 번째 원인은 고령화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의 장기들의 기능이 점점 떨어지는 건 자연스러운 일인데요. 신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십 대부터 신장 기능이 조금씩 감소하기 시작하면서 육십에서 칠십 대가 되면 전체 기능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가 줄어들 수 있는데요. 이 시기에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이 함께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신장 기능이 더 빨리 저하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꾸준한 관리를 통해 신장 기능의 저하 속도를 늦추는 것이 필수적이죠. 네 번째 원인은 소염 진통제입니다. 진통제가 신장 건강에 악영향을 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진통제를 자주 복용하면 신장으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들고 이로 인해 신장 기능이 서서히 떨어질 수 있는데요. 관절통, 두통, 허리 통증 등으로 인해 습관적으로 진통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실제로 만성신장병 환자들 중 상당수가 오랜 기간 진통제를 자주 복용한 이력이 있으며 이를 인지하지 못한 채 증상이 악화되는 경우도 많은데요. 진통제는 반드시 필요한 경우에만 섭취하시고 의료진의 조언에 따라 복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신장은 기능이 많이 저하될 때까지 특별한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요. 증상을 느꼈을 땐 이미 신장이 크게 손상된 상태일 수 있어 초기에 나타나는 작은 신호들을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신장이 나빠지면 우리 몸에는 어떤 신호가 나타날까요? 첫 번째 신호는 소변 거품입니다. 혹시 소변에 거품이 오래 남아있는 분들 계신가요? 건강한 사람의 소변에도 거품이 생길 수 있지만 보통은 금방 사라지는데요. 소변에 거품이 많고 그 거품이 오 분 이상 남아있다면 소변에 단백질이 섞인 단백뇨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신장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면 꽉 막혀야 할 배수구가 뚫린 것처럼 단백질이 줄줄 새어 나가게 되는 거죠. 두 번째 신호는 붓기입니다. 얼굴이나 손발이 자주 붓거나 몸이 무겁고 쉽게 피로하진 않으신가요? 우리 몸은 신장을 통해 노폐물과 과잉수분을 소변으로 배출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이 배출 과정이 원활하지 않아 체내의 노폐물과 수분이 점점 쌓이게 됩니다. 그 결과 물과 나트륨이 조직 사이에 고이면서 붓기가 생기고 피로도 쉽게 풀리지 않게 되는데요. 증상이 반복된다면 신장 이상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 신호는 뇌건강 악화입니다. 두통이나 어지럼증, 집중력 저하 역시 신장 기능이 저하되어 나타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신장의 기능이 떨어지면 뇌로 가는 혈류에 영향을 주거나 혈액 속 독소가 제거되지 않아 뇌 기능에 악영향을 줄 수 있는데요. 그래서 멍한 느낌이 자주 들거나 가만히 있어도 어지러운 증상이 반복된다면 신장에 문제가 생겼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신호는 가려움증입니다.
평소보다 피부가 푸석해지고 이유 없이 온몸이 가렵지는 않으셨나요? 피부 질환이 없는데도 계속 간지럽고 긁어도 쉽게 가라앉지 않는다면 신장 건강에 이상이 생겼다는 신호일 수 있는데요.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걸러지지 못한 노폐물이 혈액 속에 남게 되고 결국 피부로까지 밀려나오기 때문에 가려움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마치 하수구가 막히면 더러운 물이 넘쳐나듯 신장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면 몸 안에 쌓인 노폐물이 피부를 자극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피부가 푸석해지고 로션을 발라도 진정되지 않는다면 신장 건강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신호는 소변색입니다. 소변색이 평소보다 탁하거나 붉은 빛을 띠면서 피가 섞인 것처럼 보인 적은 없으셨나요? 이런 증상은 단순한 탈수 때문일 수도 있지만 신장에 염증이나 출혈이 생겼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붉은 소변인 혈뇨는 만성 신장질환의 초기 신호일 수 있으며 심한 경우 신장암과 같은 심각한 질환과도 관련이 있을 수 있는데요. 소변 냄새가 유난히 강하거나 소변량이 지나치게 적거나 많아지는 것도 신장 기능에 이상이 생겼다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신장은 우리 몸속 노폐물의 출구인데요. 이 출구에 문제가 생기면 마치 하수관이 역류하듯 몸 전체에 이상 신호가 퍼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소변색이나 냄새, 양의 변화 같은 작은 신호도 절대 가볍게 보면 안 되는데요. 이런 변화는 신장의 구조에 이상이 생겼다는 신호일 수 있기 때문에 반복되거나 오래 지속된다면 반드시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신장 질환은 초기에 발견하면 치료와 생활습관 관리를 통해 증상이 완화될 수 있지만 발견이 늦어질 경우 회복이 어려워질 수 있는데요. 신장이 망가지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몸속의 노폐물과 수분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 피로감은 더 커지고 입맛이 떨어져 식사를 거르게 되고 빈혈이나 부종, 고혈압 같은 증상도 따라오게 됩니다. 이 상태가 더 진행되면 스스로 노폐물을 배출하지 못하는 단계, 즉 투석이 필요한 상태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투석은 보통 일주일에 세 번, 한 번에 네 시간 정도 병원에 있어야 하고 생활이 병원 중심으로 바뀌게 됩니다. 가족여행이나 외식조차도 쉽지 않게 되며 매 끼니마다 단백질이나 칼륨 등 음식 성분을 하나하나 따져가며 섭취해야 하는데요. 심지어 물의 양까지 제한되기 때문에 물조차도 마음껏 마실 수 없게 됩니다. 이처럼 신장병이 무서운 이유는 예전처럼 자유롭던 일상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점인데요.
그래서 신장은 망가지기 전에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아플 때 치료하는 것보다 건강할 때 지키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죠. 대부분의 채소나 과일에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은 섭취 시 주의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칼륨이 몸속에 쌓이면 신장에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칼륨 함량이 낮으면서 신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과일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렇다면 신장 건강을 지켜주는 착한 조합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착한 조합 첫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대표적인 항산화 식품으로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데요. 신장은 혈류를 통해 노폐물을 걸러내기 때문에 혈관이 건강해야 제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블루베리는 신장 기능을 원활하게 유지하는 데 효과적인데요. 블루베리는 열량과 당분이 낮기 때문에 당뇨나 비만으로 인한 신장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착한 조합 두 번째는 사과입니다. 사과에는 수용성 식이섬유인 펙틴이 풍부하여 장 건강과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체내 노폐물 배출을 도와 신장의 부담을 덜어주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그 외에도 칼륨 함량과 산도가 낮기 때문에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죠. 사과 껍질에는 과육보다 항산화 성분과 섬유질이 더 많이 들어있어 가능하다면 껍질째 드시는 것이 좋은데요. 식감이나 소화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껍질을 반만 벗겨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착한 조합 세 번째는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에는 소화를 돕는 브로멜라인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음식물 분해를 원활하게 하고 위장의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파인애플의 풍부한 비타민씨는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여주며 신장에 쌓인 노폐물과 염증을 배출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무엇보다 칼륨 함량이 낮아 신장 질환이 있거나 칼륨 섭취를 조절해야 하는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데요. 통조림 파인애플에는 보존제와 당분이 많이 들어있어 오히려 신장 건강에 해로울 수 있으니 신장 건강을 위해서라면 가능한 생 파인애플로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신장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주의해야 하는 음식도 잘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신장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는 나쁜 조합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나쁜 조합 첫 번째는 국물 음식입니다. 찌개나 국밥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한국인들이 자주 드시는 국물 음식은 생각보다 나트륨 함량이 매우 높은 편인데요. 뜨거운 상태로 드시면 짠맛을 잘 느끼지 못해서 자신도 모르게 나트륨을 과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트륨 섭취가 많아지면 몸 안의 수분 균형이 깨지고 신장은 이 염분을 걸러내기 위해 더 많은 일을 하게 되는데요. 결국 신장에 부담이 쌓이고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국물 음식은 되도록 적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나쁜 조합 두 번째는 가공식품입니다.
마트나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가공식품에는 보존제나 인산염처럼 신장에 해로운 첨가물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맛과 색을 유지하고 유통기한을 늘리기 위해 사용되는 인산염은 대부분의 가공식품에 첨가되지만 체내 흡수율이 매우 높기 때문에 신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분들께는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인이 과다하게 쌓이면 칼슘 대사를 방해해 뼈가 약해지거나 혈관에 칼슘이 침착되어 심혈관 질환 위험도 높아질 수 있는데요. 신장 건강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이런 가공식품 섭취를 최대한 줄이고 신선한 재료로 만든 음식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나쁜 조합 세 번째는 커피입니다. 커피는 피로를 풀어주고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지만 이뇨작용이 강해 체내의 수분을 빠르게 배출시키는데요. 체내 수분이 부족해지면 노폐물이나 독소를 소변으로 걸러내기 어려워지기 때문에 신장 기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태가 지속되면 신장에 과부하가 걸리게 되고 장기적으로는 만성 신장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죠. 카페인은 신장의 혈류량과 여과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신장 건강이 걱정되신다면 커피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되도록이면 하루에 한두 잔 이하로 줄이고 커피를 마실 때는 설탕이나 프림 같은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은 블랙커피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신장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음식 조절도 중요하지만 평소 생활습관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그렇다면 신장 건강을 지키기 위한 꿀팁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꿀팁은 싱겁게 먹기입니다. 찌개나 김치처럼 염분이 많은 음식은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는데요. 나트륨 섭취가 많아지면 신장이 이를 걸러내기 위해 더 힘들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능한 간을 약하게 하시고 염분이 많은 음식은 양을 줄여 드시는 것이 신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꿀팁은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은 신장이 노폐물을 걸러내고 배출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데요. 신장 기능이 정상인 분들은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의 물을 꾸준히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반면 이미 신장 기능이 많이 저하된 분들은 과도한 수분 섭취가 오히려 몸에 부담을 줄 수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 개인에게 맞는 수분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세 번째 꿀팁은 칼륨 조절입니다. 신장 기능이 약해지면 칼륨 배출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혈액 내 칼륨 농도가 높아질 수 있는데요. 이를 고칼륨 혈증이라고 합니다. 칼륨 농도가 높아지면 심장박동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한데요. 그래서 채소나 과일을 드시기 전에 두 시간 정도 물에 담가두시면 칼륨이 일부 물에 녹아 나오기 때문에 칼륨 섭취량을 줄일 수 있어 신장과 심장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꿀팁은 체중 관리입니다. 체중이 늘어나면 몸속 노폐물도 함께 증가하게 되고 이를 걸러내는 신장에 더 많은 부담이 가게 되는데요. 비만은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을 높이기 때문에 신장 건강을 크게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장을 보호하려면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이러한 생활 습관은 신장의 부담을 줄일 뿐만 아니라 몸 전체의 건강을 지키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꿀팁은 천연재료입니다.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소금이나 설탕을 줄이면 음식 맛이 떨어지기 때문에 식욕이 감소할 수 있는데요. 이럴 때는 레몬즙이나 바질, 마늘 같은 자연 향신료를 사용하시면 음식 맛을 살리면서 나트륨 섭취를 줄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 재료들은 항염과 해독 작용이 있어 신장 기능 보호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줄 수 있는데요. 이 방법은 건강을 지키면서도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를 한 줄로 정리해드리자면 신장 건강 지키는 착한 조합은 블루베리, 사과, 파인애플이 있었고 신장에 악영향을 주는 나쁜 조합은 국물 요리, 가공식품, 커피가 있었으며 신장을 지키는 꿀팁은 싱겁게 먹기, 충분한 수분 섭취, 칼륨 조절, 체중 관리, 천연 재료가 있었습니다. 이번 건강여행에서 알려드린 정보를 꼭 실천하시고 건강한 내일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건강을 나누고 싶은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일상이 이어질 수 있도록 건강가이드가 함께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